1. 흥국생명 1위. 승점 47 경기수 21 승리 16패배 5. 세트 득실률 1.963 점수 득실률 1.115. 흥국생명은 이번 시즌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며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21경기 중 16승을 거두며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으며 세트 득실률 1.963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연경 같은 베테랑 선수의 활약은 팀의 큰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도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 우승 후보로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2. 현대건설 2위. 승점 46경기수 21 승리 15패배 6. 세트 득실률 1.929 점수 득실률 1.139. 현대건설은 리그 2위에 자리하며 흥국생명과 치열한 선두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시즌 15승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외국인 선수 모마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4승을 거두며 상위권에서 경쟁력을 입증했으며 강력한 팀워크와 효율적인 공격으로 흥국생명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3. 정관장 3위. 승점 41 경기수 21 승리 15패배 6. 세트 득실률 1.576 점수 득실률 1.046. 정관장은 현대건설과 동일한 승수를 기록했지만 세트 득실률에서 약간 밀려 3위를 기록 중입니다. 특히 메가와 부키리치의 공격이 큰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전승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상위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더 높은 공격 성공률과 안정적인 세트 운영이 필요합니다. 4. IBK기업은행 4위. 승점 33경기수 21 승리 11패배 10. 세트 득실률 1.000 점수 득실률 0.995. IBK기업은행은 11승 10패로 4위를 기록 중입니다. 팀의 주축 선수인 빅토리아는 리그 득점 순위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하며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팀 전체적으로 공격과 수비의 균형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며 상위권 팀들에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향후 안정적인 리시브와 블로킹 향상이 필요합니다. 5. 페퍼저축은행 5위. 승점 25경기수 22 승리 8패배 14. 세트 득실률 0.706 점수 득실률 0.947. 페퍼저축은행은 시즌 초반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이후 부진으로 인해 현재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인 테일러와 박정아가 꾸준히 득점을 올리고 있지만 전체적인 팀플레이와 집중력이 부족한 모습이 아쉽습니다. 최근 GS칼텍스와의 경기에서 셧아웃 패배를 당하며 개선이 필요함을 드러냈습니다.
6. 도로공사 6위. 승점 20경기수 22 승리 7패배 15. 세트 득실률 0.600 점수 득실률 0.930. 도로공사는 시즌 7승으로 6위를 기록하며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니콜로바와 강소휘가 팀의 핵심 공격수로 활약하고 있지만 팀의 전체적인 리듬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들은 접전 상황에서 집중력을 잃는 경우가 많아 이를 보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트와 점수 득실률에서도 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만큼 큰 개선이 요구됩니다. 7. GS칼텍스 7위. 승점 13경기수 22 승리 3패배 19. 세트 득실률 0.433 점수 득실률 0.873. GS칼텍스는 시즌 초반부터 어려움을 겪으며 현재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페퍼저축은행을 상대로 3-0 셧아웃 승리를 거두며 희망을 보여줬습니다. 팀의 외국인 선수 실바는 리그 득점 1위를 달리며 꾸준한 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한 점이 팀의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GS칼텍스는 이번 시즌을 계기로 팀의 기반을 다지고 내년 시즌을 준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순위표는 현재 리그의 치열한 경쟁 구도를 보여줍니다. 상위권에서는 흥국생명, 현대건설, 정관장이 선두권을 다투고 있으며 하위권에서는 도로공사와 GS칼텍스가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각 팀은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약점을 보완해 남은 경기에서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팬들의 기대는 상위권 팀들이 펼치는 명경기뿐 아니라 하위권 팀들이 보여줄 반전과 도약의 가능성에 대한 관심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V리그의 앞으로의 경기가 더욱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1. 실바 GS칼텍스. 주요 성적 18경기 545점, 494공격 성공, 1098공격 시도. 실바는 현재 리그 득점 1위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비록 GS칼텍스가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지만 실바의 꾸준한 활약은 팀의 중심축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 공격에서 뛰어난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녀의 존재감은 GS칼텍스가 매 경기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하지만 팀이 실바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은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으며 다른 선수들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2. 빅토리아 IBK 기업은행. 주요 성적 21경기 540점, 483공격 성공, 1205공격 시도. 빅토리아는 IBK 기업은행의 핵심 선수로 매 경기에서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공격 시도 횟수가 리그 내 최상위권에 있을 정도로 팀에서의 역할이 크며 안정적인 공격 성공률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높은 효율성을 통해 공격 성공률을 향상시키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IBK기업은행의 상위권 도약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3. 메가 정관장. 주요 성적 20경기 500점, 441 공격 성공, 930 공격 시도. 메가는 정관장의 핵심 공격수로 활약하며 팀의 상위권 진입을 돕고 있습니다. 그녀의 꾸준한 득점력은 팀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 공격에서 높은 성공률을 보이며 중요한 순간마다 팀에 필요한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위권 팀과의 경기에서 더 높은 일관성을 보여준다면 정관장이 더욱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4. 모마 현대건설. 주요 성적 21경기 475점, 434 공격 성공, 1046 공격 시도. 모마는 현대건설의 외국인 선수로 다재다능한 공격력으로 팀을 리그 2위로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 공격에서의 성공률이 매우 높으며 그녀의 능력은 현대건설의 공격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서의 효율성을 더욱 높이는 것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팀이 리그 선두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5. 부키리치 정관장. 주요 성적 21경기 456점, 389 공격 성공, 960 공격 시도. 부키리치는 정관장의 중요한 공격 옵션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녀는 안정적인 득점원 역할을 하고 있으며 팀이 경기를 지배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상위권 경쟁에서 실바나 빅토리아 같은 선수와 비교했을 때 공격 성공률을 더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6. 김연경 흥국생명. 주요 성적 21경기 397점, 355 공격 성공, 777 공격 시도. 김연경은 여전히 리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선수 중 한 명으로 그녀의 경험과 리더십은 흥국생명의 리그 선두 유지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득점보다는 팀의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특히 중요한 순간에 차분한 경기 운영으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흥국생명은 리그 최고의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7. 니콜로바 도로공사. 주요 성적 22경기 389점, 341 공격 성공, 913 공격 시도. 니콜로바는 도로공사의 주요 득점원으로 활약하고 있지만 특정 경기에서 한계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특히 시간차 공격에서의 기여도가 낮은 점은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하지만 꾸준한 득점력은 팀의 안정성을 더하고 있으며 공격의 정확성을 높이는 것이 앞으로의 과제가 될 것입니다. 8. 강소휘 도로공사. 주요 성적 22경기 353점, 319 공격 성공, 830 공격 시도. 강소휘는 도로공사의 또 다른 중요한 선수로 시간차 공격에서 높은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팀의 공격을 다채롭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니콜로바와 함께 팀의 득점 책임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강한 압박 상황에서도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9. 테일러 페퍼저축은행. 주요 성적 17경기 294점, 258 공격 성공, 718 공격 시도. 테일러는 페퍼저축은행의 중요한 외국인 선수로 경기당 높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즌 중반 이후 팀 성적이 하락하며 테일러의 영향력이 약화된 점은 아쉽습니다. 그녀가 경기에서 더 많은 책임감을 발휘한다면 페퍼저축은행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10. 박정아 페퍼저축은행. 주요 성적 22경기 286점, 256공격 성공, 785공격 시도. 박정아는 리그 경험이 풍부한 선수이지만 이번 시즌 기대만큼의 성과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올릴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에서 기복이 보이고 있습니다. 팀의 성공을 위해 그녀의 역할 강화가 필요합니다. 이번 시즌 선수 랭킹은 외국인 선수들 실바, 빅토리아, 모마이 리그를 주도하고 있지만 김연경과 같은 베테랑 선수들이 팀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각 팀의 주요 선수들이 더 나은 경기력을 발휘한다면 리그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이며 남은 시즌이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